여러분, 내가 어제 생애 처음으로 배달앱으로 음식 시켜봤어요. 손주가 앱 깔아주면서 할머니 이제 전화 안 해도 돼요. 여기서 누르면 음식 와요. 그러더라고. 그래서 치킨 시켜봤는데 아이고, 이게 뭐가 이렇게 복잡한지. 순살, 뼈, 반반, 양념, 후라이드, 간장, 마늘. 치킨 하나 먹는데 대학 입시 문제보다 복잡해. 그래서 막 눌러서 주문했는데 오십 분 걸린대. 옛날에는 전화하면 아줌마 금방 갑니다 이랬는데 말이야. 오십 분 기다리다가 왔는데 배달 온 청년이 문 앞에 놓고 가더라고. 나는 돈도 줘야 하나 싶어서 나갔는데 벌써 갔어. 그래서 다시 전화했지. 야, 돈 안 받고 갔어? 그랬더니 이미 결제됐어요. 그래. 세상이 참 편해졌는데 왜 더 불편한 것 같죠? 그리고 치킨값 보고 깜짝 놀랐어. 치킨 한 마리에 이만 팔천 원? 우리 젊었을 때는 닭 한 마리에 오백 원 했는데 말이야.